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프엠 주식투자 휘열입니다. 오늘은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해서 향후 주가 전망 및 어, 그리고 재무적 관점에서 적정 밸류값, 그러니까 그 적정 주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예정인데요. 어, 개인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그 거래대금 기준으로 어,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종목이기도 했고, 이월 십사일 날 그만큼 어, 시장 내에 관심도가 가장 높은 주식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해당 주식이 앞으로 어, 꾸준하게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해당 주식을 어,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어, 해당 화면을 보시면 주식 투자가 망하는 이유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 타이틀, 주제를 적어놨는데, 어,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음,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고, 어, 장기적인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투자하는 투자자라면 어, 망하기 딱 좋은 주식이다라는 거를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해서 간단하게 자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계량적 분석을 통해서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계량적 분석이라는 것은 어, 기업의 재무제표, 일종의 숫자인 거죠. 숫자를 가지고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가치평가, 그리고 내재 가치에 대한 가치평가를 통해서 해당 주식이 투자할 만한 기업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 기업인지 아닌지, 그리고 가치가 있다라면 어, 적정 가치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현재가가 적정 가치보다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지 싸게 거래되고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해당 주식을 어, 투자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이제 결정하는 어, 의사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월 십사일 기준으로 어, 두산 에너빌리티 재무적 가치 투자 적정 밸류 값을 한번 알아보자라고 해서 제가 이 타이틀을 가지고 한번 나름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보았는데 현재 보니까 그 현재가가 이제 이만 칠천육백 원, 이월 십사일 기준이겠죠. 예, 이만 칠천육백 원의 종가가 끝났고요. 어, 개인적으로 재무적 관점에서, 재무적 관점에서 해당 주식의 어떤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이만 팔천이백육십오 원 정도가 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적정 가치는, 적정 가치는 만 사천팔백 원 정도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예, 만 사천팔백 원. 그런데 지금 현재가가 이만 칠천육백 원이니까 적정 가치보다 대략적으로 약 백 퍼센트 이상 현재 상승한 상황입니다.
어, 그럼 적정 가치는 어떻게 나왔느냐? 이제 두 가지 내재 가치와 상대 가치를 두 개를 구하게 됩니다. 이제 내재 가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 가치와 자산 가치를 구해서 어, 이걸 합하게 되죠. 그리고 난 이후에 발행 주식수로 나누게 되면 이제 만 삼천팔백 원이라는 수치가 나오고요. 상대 가치 계산은 어, 최근 오 년간의 피비알, 이제 평균 피비알, 오 년간의 피비알의 평균 피비알 곱하기 어, 비피에스, 주당 순자산이죠. 이거를 곱하게 되면 만 오천팔백팔십육 원 정도의 금액이 나오고, 이 두 개를 합쳐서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이제 적정 가치가 계산이 되어집니다. 이제 대, 대부분 이제 보수적인 투자자들은 내재 가치를 기반으로, 어, 적정가를 산정을 하고요. 또 공격적인 투자자들은 이제 상대 가치를 기준으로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어, 적정 가치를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 기준으로 놓고 보면, 보면 현재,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결코 싼 가격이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직관적으로 보게 되면, 어, 이제 왼쪽 이 그림이 피비알, 피비알 밴드 차트이거든요. 피비알 밴드 차트인데 이 가운데에 이 주황색 선이 있죠. 이제 이게 이제 그 적정 가치라고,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그 value 모멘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기업의 가치가 가치에 대한 어떤 중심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보통 이 녹색선 있죠. 예, 이 녹색선 이하로, 녹색선 이하로 주가가 거래될 때 우리는 시각적으로 놓고 보았을 때 주가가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녹색선은 이제 할인율이, 할인율이 적용된 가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하면 이 주황색 중심선은, 음, 이 기업의 어떤 재무적 관점에서 적정 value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적정 value, 그리고 이 녹색선은 뭐냐면 이 녹색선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제 과도하게, 과도하게 이제 할인율이 발생하게 돼, 발생, 발생이, 어, 시작되고 있다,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런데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적정 value 값 이하에서 거래가 되다가 이제 적정 value 값 이상, 즉 상단, 상단을 돌파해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좀 한 가지 다시 한번 좀 봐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이런 개념이에요. 우리가 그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어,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는 이 중심선이죠. 내재 가치는 이렇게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재 가치라는 게 뭐냐면, 이제 기업이라는 거는 이 자본을 가지고 자본을 가지고 곱하기 어때요? 비즈니스 모델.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레버리지를 이용하죠. 그렇게 해서 현금을 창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생한 현금은 다시 자본으로 유보가 돼서 자본이 더 커지게 되죠. 자본이 커진 만큼 기존 비즈니스 모델에 플러스가 아니고 곱하기니까 훨씬 더 더 큰 현금 흐름을 창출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인 기업들은요, 정상적인 기업들은 어, 연간 결산 기준으로 시장 대비 평균 이상의 이익이 발생하고요. 이렇게 발생한 이익은 기존에 있던 자본에 더해지게 되고요. 더해진 자본은 더 커지겠죠. 이 커진 자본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에 어때요? 예, 곱하기가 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를 일으키게 되죠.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내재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내재 가치는요, 현금 창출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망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어, 이런 기업이 어떤 이런 내재 가치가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런데 내재 가치 이하에서 주가가 이렇게 거래가 되잖아요. 거래가 되면 이때는 이 주식에 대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 내재 가치 아래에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거치는 이 구간이 사실은 장기 투자 입장에서는 최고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이때는 매수를 하지 못하죠. 그리고 내재 가치 이상 주가가 오르고 난 다음에 이제 과도하게, 과도하게 이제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하는 구간, overshooting이 나오는 구간, 이제 이런 구간에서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해요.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을 하고, 이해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함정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함정이라는 겁니다. 보통, 보통 주가라는 거는요, 고점을 찍고 내리는데 삼 년, 그리고 저점을 찍고 오르는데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들 그 주가라는 거는 가격 조정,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 조정, 그리고 난 다음에 상승, 이 세 가지 사이클을 이루게 되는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은 어, 내재 가치 이하로 주가가 거래될 때는 뭐 별반 좋은 내용도 없고 뉴스도 없고 호재도 없기 때문에 외면하고 있다가 내재 가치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이때는 이제 뉴스의 양이 많아지죠. 예, 뉴스의 내용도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뒤늦게, 뒤늦게 어, 주식을 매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그때는 저점에서 바닥을 찍고 한 일, 이 년 정도 올라온 상태이거나 또는 삼 년 정도 올라와서 거의 막바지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재가치 이상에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엄청나게 좋은 뉴스와 함께 폭등이 나온 주식들은 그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 확률은 예, 오 퍼센트도 안 된다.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어때요? 예, 내재가치 이하로 주가가 다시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구간에서 투자하신 분들은요, 잠깐 일, 이 개월 좋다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내재가치 이하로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최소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고생을 하시죠. 그리고 바닥 다지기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주가가 내가 매수한 가격까지 오는데 또 최소 일 년에서 삼 년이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한 사이클 도는데 짧게는 일, 이 년, 길게는 삼 년에서 육 년까지도 걸립니다. 그래봤자 본전이라는 거예요. 이제 이런 분들은 장기 투자 해봤자 어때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겠죠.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적 내재가치 이하로 주가가 거래될 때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그러니까 옆으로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하는 이런 구간에서 해당 주식을 매수한 투자자들은 어떨까요? 예, 이 기간 조정 구간에서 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예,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재가치 이하에서 샀기 때문에 최소 기다리면, 기다리면 내재가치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이상까지도 상승하게 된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기회비용 손실이 최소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정리를 하자면 이겁니다. 이 중심선이 내재가치인데요. 예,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이 내재가치 이하에서 이제 평균 이하의 가격, 이 B 구간에서 주식을 공격적으로 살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최소한 내재가치보다 어느 정도 할인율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싸진 구간이 있다라면 이때 이 C 구간에서 주식을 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기간 조정을 버티는 거죠. 네. 그리고 난 이후에 어때요? 다시 내재가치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하면 이 D 구간, 이때부터 이제 상단에 부딪힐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식을 현금화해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 A 구간에서 투자를 하게 되고, 그죠? 그리고 또는 이 B 구간에서 또 투자를 하게 됩니다. 너무 뒤늦게 들어가고 너무 빨리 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할인율이 발생한 구간 C 구간부터 사는 투자자들은 예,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승자는 어때요? 이 C 구간에 투자한 투자자들이 되겠죠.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볼게요. 음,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사실 이 녹색선 이하가 이 내재가치 기준으로 어, 어떻게 보면 어, 할인율이 발생한 구간인데 사실 이런 구간이 되겠죠. 이런 구간이 되겠죠. 하지만 어, 이미 이 구간에서 매수하고 난 이후에 내재가치 이상에서 주가가 지금 폭등이 나온 상황이잖아요. 예, 지금 보면 가격 위치가 A 구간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리고 비피에스 모멘텀, 그러니까 주당 순자산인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 해당 주식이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B등급과 A등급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예. 왜냐하면 해당 주식이 현금 창출을, 그러니까 사업을 통해서 현금 창출을 원활하게 하는 기업이라면 어, 사실 주당 순자산이 계속해서 쌓이는 게 맞는데 이제 그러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가치평가를 보더라도 이제 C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해당 주식은 원전 관련해서, 원전 관련해서 어떤 기대감에 의해서, 기대감에 의해서 해당 주식에 대한 어떤 그 수급은 몰리지만 막상, 막상 분기 단위로, 반기 단위로, 또 연간 단위로 어, 매출액과 영업이익 기준으로 실질적으로 검증된 건 아무것도 없는 기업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해당 주식은 현 가격대에서 우리가 접근하기에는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좀 위험함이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적정 매수가를 만 사천팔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번 볼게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을 때 그 적정 매수가가 만 사천팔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 이 노란색 구간 있죠. 이제 이 구간이, 이 구간이 어때요? 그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재무적 관점에서 합리적인 수준의 가격이다. 그러니까 이 노란색 영역이 주가가 우리가 봤을 때는 좀 싸게 거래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이 노란색 구간 이상은 어때요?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는 해당 주식이 좀 비싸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 내일부터 바로 주가가 뭐 이렇게 될 것이다. 이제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뭐 두산 에너빌리티, 에너빌리티 뭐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라면 뭐 언제든지 변동성이 있으면 뭐 단기 매매는 어떤 타점이든 매매가 가능하니까 그걸 말리는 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해당 기업이, 해당 기업이 어, 괜찮은 형태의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런 구조를 통해서 시장 평균 이상의 사업 수익을 올리는 기업인지 아닌지, 그리고 만약에 그런 기업이라면 해당 주식의 어떤 적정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그걸 보니까 현재 적정 매수가, 그러니까 만 사천팔백 원보다는 어때요? 훨씬 더 높게 주가가 거래되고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어, 제 관점입니다. 가치 투자자 입장이라면 해당 주식에 대한 어떤 그 장기 투자 관점은 어, 투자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하지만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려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내용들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항상 그 여러분들께 그 챗지피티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챗지피티한테 질문을 하나 했습니다. 어떻게 질문을 했냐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 빅테크 에이아이 경쟁에, 어, 에이아이 경쟁에 이제 엄청난 전력 수요가 필요하니까요. 원전 필요가 인식, 그러니까 이러한 전력을 대기 위해서는 원전밖에 답이 없다라는 게 지금 세계적인 어떤 그 공통 분모이죠. 예. 인식 및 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또는 원자력 추진선 모델 공개 소식 등의 원자력 발전 테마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잖아요. 예, 이월 십사일 날. 그 안에 이제 급등을 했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검색량도 가장 많았고, 이에 대한 핵심 내용을 세 가지 이내로 좀 정리를 해줘라고 제가 챗지피티에 제가, 어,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 급등은 이제 최근 원자력 발전 관련해서 어, 긍정적인 소식들에 기인합니다라고 어떤 전체적인 주제 타이틀을 먼저 정의를 내려줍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핵심 내용을 세 가지 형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이제 타이틀인데요. 어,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겠죠. 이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원자력 에너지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전력이 필요해요. 대규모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원자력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이죠. 예, 여기에 대한 수요가 정말 필요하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엄청난, 어, 지금 현재, 어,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의 원자력 추진 선박 모델을 공개를 했잖아요. 이제 원자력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한껏 커지고 있는 상황, 상황이고, 이제 결론은 그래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자력 사업 참여가 이제 기대감이 있다니까 말 그대로 기대감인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죠. 어, 우리가요, 그 아무리 그 투자 등급이 B등급, B등급, C등급, 아, C등급 기업이어도 어떤 핵심 코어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코어 기술이 어떤 특정한 정책적 이슈로 인해서, 정책적 이슈로 인해서 대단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되면은요, 주가는 폭등하는 사례가 과거로부터 아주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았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는 현재 양날의 검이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양날의 칼이다, 칼끝이다, 칼면이다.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를 만 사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한번 만 사천팔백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은 이상 한번 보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뒤늦게, 뒤늦게 현 가격대에서 장기 투자한답시고 들어가시는 건 아니에요. 예, 이건 절대 아닙니다. 이건 하지 마시고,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제가 좀 조금 해드릴 수 있는 말이 뭐가 있냐면 이겁니다. 어, 주가는요, 주가는 이제 이제부터는 좀 차트 관점인데요. 음, 이렇게 그 거래량이 실리면서 양봉이 발생하잖아요. 예. 여기에 대한 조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이 물량 소화에 대한 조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거죠. 개인적으로 이런 주식들은요, 고점을 찍고 이 물량 소화가, 물량 소화가, 어, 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고점 대비 하락하고 난 이후에 다시 전고점을 try 해주면 이 순간 진입하는 겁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잡으시고, 이해하시겠어요? 예, 이게 갈 주식이라면 이 물량에 대한, 이 물량에 대한 소화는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렇게 됐다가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수, 이 순간에, 그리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절 잡고, 이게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을 열어놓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이제 이런 관점 아니면 해당 주식은 공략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은 없다. 예, 그러니까 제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저희 카페 소개를 좀 한번 할게요. 음, 제 카페 보면 에프엠 주식투자 카페를 제가 이천육 년도부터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그 장기 투자할 만한 종목들을 매일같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네, 지금 예를 들면, 어, 오늘은 티엘비라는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티엘비 보시면 어때요? 예. 이 회사가 가진 어떤 그 내재가치 중심선보다 주가가 어, 아래에 있죠. 그리고 녹색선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할인율이 발생한 기업이에요. 그러면 이 티엘비 같은 경우는 가격적으로는 현재 쌉니다. 그러니까 이 밑에서 기간 조정 이후에 이렇게 갈 확률이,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높은 주식이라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티엘비 관련해서 제가, 어, 보면 내재가치 계산이 구천이백팔십 원이고 상대가치 계산이 만 팔천 원, 적정가치 계산이 만 사천팔백 원인데, 어, 현재가가 대략적으로 현재 만 팔천 원대예요. 만 팔천 원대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약 삼만 오천 원 정도 지금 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치 기준으로 놓고 보면 현 가격대는 매력적이죠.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적정가치 기법으로 보면, 계산법을 보면 좀 약간 다소 비싼 감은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피비알 밴드값 차트를 놓고 보았을 때 현재 가격은 좀 합리적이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가치평가, 즉 매출액이 발생하는 구조, 비용이 발생하는 구조가 시장 평균 이상이다. 그러니까 시장 평균 이상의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현금 흐름은 다시 비피에스, 주당 순자산으로 흡수가 돼서 계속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 커지는 모멘텀이 현재 에이등급이고, 가격 위치는 에이비씨 구간, 에이비씨디 구간 중에서 C 구간, 매력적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 발생한 종목 이슈 관련해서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 외에도, 어, 단기 스윙, 그러니까 목표 수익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어, 우리가 투자할 만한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이제 현대모비스를 제가 좀 잡아서 드렸는데, 어, 이것도 제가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조 이상 대형주 위주로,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 이제 박스권 매매를 주로 하는데요. 이제 이 구간에 추천을 드렸고, 손절가는 하단, 어, 목표가는 상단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도 계속해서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예, 이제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이버에 에프엠 주식 투자를 치시거나 그 유튜브 영상 하단에 제가 자세히 보기 보시면 여기에 제가 어, 링크 주소 걸어 드렸으니까요. 이거 좀 참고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음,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좀 내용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주식 투자는 뭐 너무나 좀 그 단순한 겁니다. 핵심은 유망한 기업을 적절한 시기에, 즉 실질적인 내재 가치보다 싸게 거래되고 있을 때 이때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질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관점으로 어 이제 최근에 가장 핫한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저의 관점을 좀 설명드렸으니까요. 예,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또, 어, 이제, 어, 이월 십칠일이면 또 이제 새로운 월요일 장이 열릴 텐데, 또 이월 십칠일 날은 또 어떤 종목이 시장에 주목을 받을지 저도 좀 기대가 되고요. 이제 이런 종목들 저도 한번, 어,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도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